안녕하세요, 돌이TV 이준호입니다. 자, 오늘도 아침 일찍 딸내미를 학교에 데려다 주고, 자, 산이 궁금해서 시골 고향 쪽으로 가지버섯 산행을 가고 있는데요. 어제 미모의 누님들하고 약간의 손맛을 좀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해마다 가는 그 임도 고랑이 하나가 있어요. 거기에도 가지버섯이 꽤 땄던 장소인데, 그쪽은 약간 얕은 데도 아니고 높은 곳도 아니고 약간 중간 지점이거든요. 자, 거기서 해마다 가지버섯을 많이 땄으니까 거기에 좀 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아마도 있으면 상당한 양을 채취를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큰 기대를 가지고 가면 안 되니까 마음을 비우고, 작년에 손맛을 많이 봤던 그 포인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산에 들어왔고요. 아이고, 올가을에 사람들이 얼마나 돌아다녔는지 임도 그쪽이 그냥 반질반질해. 아주 그냥 반질반질해. 어휴. 자, 이 산길을 따라서 천천히 가지버섯이 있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에 올라와서 처음 만나는 가지버섯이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낙엽에 숨어 있어서 자세히 봐야 돼요. 이 속에 이렇게, 상태가 아주 좋고, 옆에도 이렇게 보면 전혀 버섯 같지가 않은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어머, 이렇게 숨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보면 이렇게 숨어져 있고, 그래서 잘 봐야 돼요. 자, 저 위로도 이렇게 숨어져 있고, 자, 불록한 데가 다 의심스러우니까 이런데 이런 게 다 버섯이고요. 여기도 그렇고, 조금 의심스러운 데는 다 확인을 해봐야 돼. 야, 올라오다 말았네. 그리고 쭉 가서 여기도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저 옆으로 놓고, 자, 이렇게 한 자리에서 작은 냄비에 한번 해먹을 정도의 그 가지버섯을 채취를 했어요. 자, 가지버섯은 이렇게 고랑진데 낙엽이 쌓이고 뭐 이런 부분을 좀 다녀야 되거든요. 이렇게 다니다 보면, 자, 이렇게 여기도 한 개가 보이는데, 원래 가지버섯은 이렇게 따로 하나씩 있지가 않고, 자, 상태는 좋네.
여러 개가 이렇게 줄지어서 나거든요. 근데 올해는 희한해. 버섯이 전부 다 지 맘대로 지 맘대로. 비가 많이 와서 그런 건지 뭐 알 수는 없지만은 하여튼 상당히 이례적으로 버섯이 희한하게 나고 있어요 지금. 자, 저 밑에도 버섯 같긴 한데 하도 낙엽에 속으니까 저 내려갔다 올라오려면 힘드니까 이후에 옆에 고랑을 아예 보고 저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백고랑에는 없었고, 자, 또 요 깊은 고랑, 멀리서 보면 낙엽들이 꼭 가지버섯 같아 갖고 헷갈리는데, 자, 요거는 제가 제대로 보고 왔어요. 오. 야, 이렇게 요 고랑에 몰려있고 저 위에도 하나 있는데, 오, 세상에. 자, 한번 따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따서 하나씩 모을 건데요. 와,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자, 여기도 이렇게. 자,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인데, 이렇게 보면 이런 데도 숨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풀잎 밑에도 숨어져 있고, 자, 저 위에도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상태가 조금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요즘에 버섯이 귀하니까 모셔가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자리에서는 이렇게 또 작은 냄비에 한번 해 먹을 정도의 그 가지버섯을 채취를 했어요. 자, 가지버섯 가져가실 때는 요 밑에 낙엽하고 티껍지가 많죠. 어휴, 귀한 버섯 절단 날 뻔했네. 자, 밑에 흙하고 티껍지 묻어있는 요 부분은 이렇게 제거를 해서 아예 이렇게 가져가셔야 돼요. 밑에 건 어차피 먹지도 못하는 건데 같이 가져가면 버섯이 막 지저분해지고 망가지고 하니까 이렇게만 해서 가져가면 아주 깨끗하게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자, 가다 보니까 아카시아 나무 쓰러진데 느타리가 이렇게 쭉 붙어 있거든요. 근데 작아요 아직. 야, 이제 느타리도 이렇게 나기 시작하네요. 자, 여긴 또 달팽이가 느타리 먹으려고 딱 대기하고 있어요. 딱 달라붙어 갖고. 자, 이런 거는 요 달팽이 먹이 좀 하게 그냥 두고, 저는 가지버섯이 목적이니까. 그리고 오전에 짬산행을 온 건데요. 장사를 또 해야 되니까 오랫동안 산행을 못해요. 그래서 잠깐 상황이 어떤가 나온 거고요. 그래도 지금 조금 가지버섯이 보여갖고 기분이 상당히 좋은데, 저 옆 고랑은 어떨려는지, 그리고 여기가 산양삼 재배지역이라고 경계를 해놓은 것 같은데 이런 데는 가면 안 돼. 어머머. 자, 그래서 그 산양삼 경계지역을 피해서 옆 능선으로 가서 조금 더 살펴보고, 그리고 점심 장사를 해야 되니까 좀 일찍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가는 중에 또 가지버섯을 좀 봤으면 좋겠고요. 자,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산을 가다가 저 위쪽이 능이가 나는 포인트인데, 아, 임도가 생기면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갖고 완전히 쑥대밭이 됐어요. 올해도 잠깐 들렸는데 하나도 없더라고요. 조그맣게 올라오면 다 따버리는 것 같아요. 자, 능이는 어차피 있지도 않을 것 같고, 자, 옆 고랑으로 가고 있는데, 어머야, 여기에 가지버섯이 저를 또 반갑게 이렇게 반겨주는데, 이건 줄이 좀 길다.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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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저 위에까지. 근데 이거는 조금 이 낙엽 숨어져 있는 거 봐. 약간 컸거든요. 근데 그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여기도 자, 이렇게 이렇게. 그래도 며칠 후에 봤으면 망가질 뻔했어요. 자, 이렇게 좋은 것도 있고, 자, 낙엽 속에 이렇게 숨어져 있으니까 산행을 하실 때 급하게 다닐 필요가 없어요. 천천히 한 개만 보이면 그 주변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몇 개씩 꼭 있어요. 자, 이것도 잘 모셔가겠습니다. 자, 또 옆 고랑으로 넘어와서 가지버섯을 찾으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 이쪽 고랑은 상당히 깊거든요. 아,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아, 여긴 또 뭐 가지버섯이 얼마나 있을라는지 기대도 되고, 아, 저 위에까지 올라가려고 생각하니까 까마득하네요. 까마득해. 원래는 이 고랑에 오면 이 올라가면서도 이런 옆에 다 나 있었던 그런 고랑인데, 아, 올해는 이래요, 버섯이. 아이고, 뭐야 이게. 때에 안 맞게 흰털 깔때기가 이렇게 큰 게 하나예요. 흰털 깔때기. 와. 자, 이거 흰털 깔때기인데요. 하나 딸랑 있는데 상태가 좋아서. 자, 여기도 올라가다가 이렇게 가지버섯이 좀 상태 안 좋은 거랑 이렇게 상태 좋은 거, 저 위로도 가지버섯이 보이거든요. 자, 오늘은 운 좋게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면 이런 거는 상태가 아주 좋아요. 이렇게. 저 위에 것도 좋을 것 같은데 다 모셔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낙엽에 이렇게 덮여 있는데 이렇게 해서 어우, 꽤 많이 물려 있네요. 자, 이렇게 어우, 상태도 좋고 이 한 군데 이렇게 많이 몰려 있어요. 이렇게. 야, 상태가 여기 다 좋네요. 자, 이렇게 몰려 있는데 이렇게 계속 있어요. 계속. 자, 자세 다시 한번 잘 잡고. 어우, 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돼. 여기가 지금 채취하는 곳이 굉장히 경사가 세게 돼 있는데 막 땅이 미끄러우니까 어머, 이거 뭐야, 버섯도 막 굴러다니고. 아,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중간 냄비 한 냄비거리는 채취를 했어요. 아. 자, 기분 좋게 버섯을 따고 또 고랑을 타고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청주의 미모의 누님들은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아, 자기들하고 같이 갔을 때는 이렇게 많이 따는 것 같지는 않은데 돌이 혼자 가면 저렇게 많이 따네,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건 순전히 운이에요, 운. 제가 이렇게 또 양아치 마냥 혼자서 이렇게 누님들을 속이면서 많은 데만 혼자 다니고 뭐 이러진 않아요. 아, 저 위에 올라가 보고, 오른쪽으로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쪽이 없어서 위로 타니까 역시 이렇게 가지버섯이 이제 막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상태 아주 좋은 게 이렇게 여기도 보면 이렇게 올라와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가지버섯이 끝난 게 아니고 시기가 빨라요. 지금 보면 가지버섯이 이제 이렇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쫙 나 있어요. 옆으로 저 앞쪽으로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끝난 게 아니고 이제 시작 같아요. 막 기온이 떨어지고 하니까. 자, 희망을 버리지 말고 11월 초까지 가지버섯 산행을 쭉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기분 좋게 가지버섯을 한 바구니 따서 지금 하산하고 있거든요. 자, 오늘 와보니까 임도가 이렇게 높지 않은 곳인데 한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골짜기에 가지버섯들이 이제 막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밑에보다는 요즘에는 산 중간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산행을 하시면 드실 만큼 충분히 가지버섯을 채취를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번 주말에 시간이 되시면 가볍게 산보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다니시면 운동도 되고 몸에 좋은 가지버섯도 먹을 만큼 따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가게 가서 또 시원하게 막걸리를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방지턱이 있어서. 자, 조심조심. 산길은 항상 조심조심.